지금 뭐하죠?
저희는 <clears throat> 저희는 동네 별식당 가고 있습니다.
가서 누구 만나죠?
바로 체리 씨를 만나.
네, 체리 맞습니다. 그럼 한번 가볼까요? 자,
자, 저희가
드디어 도착! 아!
저희 집이 먼 건 아닌데 저 저희 오빠를 데려다 주느라 학원에 조금 늦어.
이름, 오, 오, 오빠 이름 뭐죠?
이름이요?
코너.
이름은 코코넛입니다. 코코넛. 그럼 갈까요?
갈까요?
가보겠습니다. 빨리 갈게요. 지금이 몇 시죠? 네.
찾아보세요. 어,
제 핸드폰을 볼게요. 네 시 칠 분이네요. 한 시간도 안 남았어요. 빨리, 빨리 가세요.
빨리 가보.
지금도, 어, 저기, 저기, 어, 벌써 끝나? 벌써 끝났어. 잠시만요. 벌써 다, 다 끝난 것 같은데?
음악 깔, 깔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어떡하죠?
빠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 바바바 끝났네.
빠바바라 야, 괜찮아요.
아유. 잠시, 잠시만요.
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
한번 그래도 잘 하고 있는 거 있겠지. 하늘 한 느낌은 뭐.
그럼 우리 그 우리 그냥 놀이터에서 놀래요? <laughs> 놀래?
네, 그래도 한번 찾아보죠. 뭐. 할 수 있어요.
있어. 이럴 때 에스오에스.
안 돼요.
이따 한번 가보자.
이게 통 본다. 어, 전화다. 엄마. 채, 체리 있잖아요.
다시 다시 말해.
네. 체리를 먼저 기다리고, 일단 지금이 되게 안 좋은 상황이거든. 나 거의 다 왔는데. 아, 그래. 어, 근데. 우리가 지금 긴급 상황이거든. 긴급 상황. 그래가지고 너가 오면 알려줄게. 긴급 상황. 너가 오면 내가 긴급 상황이 뭔지 알려줄게.
미침의 출남함 수도자 시작!
아, 진짜 너무.
입니다.
이 언손으로 한번 오늘, 지금 완전 춥거든요, 밖이. 오늘부터 여기 인천 송도예요. 그리고 바닷가.
아, 주세요.
아, 진짜. 아!
춥죠?
아니, 안 추운데 지금 너무 춥던데. 저거 아니야?
거짓 시대 된 것 같은데 우리.
저거 아니야. 네, 그럼 이걸 다시 모아가지고. 어! 이게 뭐, 무슨 일인가요? 어! 카메라, 카메라까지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야.